따뜻한 미소가 너무나 아름다우신 분이십니다. 이신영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오늘 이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시고 수료식을 맞이하시게 된 것을 강사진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10주 전에 처음 뵀을 때를 떠올려 보면요, 많이 이렇게 낯설어 하시고 어색해 하셨는데 지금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은 우리 강사로서는 많은 감사함과 행복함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합니다.
크리스토퍼 리더십 교육을 통하여 우리는 넘쳐나는 개성과 잠재력 그리고 타고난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였습니다. 그리고 소극적이던 자세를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변화시켰으며 미래지향적인 생각과 실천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동료들과의 소중한 만남과 나누었던 우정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만남을 통하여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아름다운 꿈을 함께 꿀 수 있는 여유를 만들었습니다. 가지고 자신의 감정을 대중에게 용기를 내어 당당하게 말할 것입니다. 크리스토퍼 교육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행복한 리더의 꿈을 꿈꿀 수 있도록 열정적으로 강의해 주신 조인재 팀장님 이하 여러 강사님들의 헌신적인 강의 모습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배운 것을 실천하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행동하겠습니다.
말을 해주신 이문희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크리스토퍼에서 무엇을 배우셨나요? 3개월 전과 지금 여러분의 모습을 비교했을 때 변화된 모습이 있으십니까? 많이 있으세요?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자, 아마 분명히 말씀은 하지 못하시지만 마음속에 가득 찬 열정을 담고 보람차게 2012년을 마무리하시는 아주 뜻깊은 시간을 보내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이 마지막의 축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금년도에 우리 수료생이 27, 28, 29기, 30기가 이렇게 4기수가 수료했는데 참 제 일생에 있어서도 참 감회가 깊은 해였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신념과 용기와 열정의 리더십으로 30기 수료식을 가진 이문희 회장님이와 30기 여러분에게 일천여 동문의 가슴을 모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0기 여러분 화이팅!
저 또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
여러분은 어떤 긍정하고 감사하며 멋진 삶을 살아갑시다. 저는 97년도에 창업 7년차의 회사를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불어닥친 IMF 구조금융의 칼바람과 함께 쏟아지는 부동의 홍수 속에 그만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할까? 어디로 도망갈까? 아니면 확 죽어버릴까? 고민하던 어느 날 친구가 찾아와 위로지를 사주며 제게 전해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파나소닉의 창업자 마쓰시타 회장님의 이야기입니다. 기자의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하였습니다. 나는 세 가지 축복이 있어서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을 일찍 여의어서 일찍 철이 들 수 있었고, 둘째는 배운 게 없어서 무엇이나 언제나 배우려고 노력했으며, 세 번째 축복은 어려서부터 몸이 허약해서 평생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노력한 끝에 아흔인 지금까지 건강할 수 있었다 하는 얘기였습니다.
네, 우리는 박찬배 선생님의 긍정과 노력으로 우리 모든 일을 행하면은 힘든 일에서는 다시 일어설 수 있고 하고자 하는 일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크리스토퍼 30기 동료들과 내빈 여러분을 대표해서 박찬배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
다음으로 3조는 소개 신종언, 연사 이정기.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사랑을 표현하자입니다. 우리는 가족의 중요성을 잘 알면서도 우리 모두 가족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가족과 어려운 이웃들을 상기하면서 오늘 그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얘기를 들으시면 더욱 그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해 주실 연사는 그 현재 주택 및 건물 관리 회사를 하고 계시고 부드럽고 단정한 이미지로 열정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집을 나서며 가족과 어떤 인사를 하셨습니까? 우리 모두 사랑의 표현을 합시다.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좋아한다면 가족에게 사랑의 표현을 해보십시오. 저희 어머니는 그렇게 부드러운 성격의 어머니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마음은 여리고 따뜻한 분이었습니다. 장에 갔다 오실 때면은 항상 손에 붕어빵 서너 개를 들고 와서 저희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이 고기 싸온 그러한 음식을 저에게 먹으라고 주셨습니다. 외갓집에 갈 때면은 오른손에는 자그마한 짐보따리를 걸어가시던 어머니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어머니는 뇌경색으로 인해서 힘든 노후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연말을 맞이하여 가족과 어려운 이웃들 간의 따뜻한 정을 느끼게 하는 그런 연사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크리스토퍼 교육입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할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데요. 요즘 연말 연시를 맞아서 각종 행사나 모임에서 발표나 이야기를 할 기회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연사님은요, 인천에서 3일 헤어샵을 운영하고 계시며 헤어 관련 각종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대중 앞에서 떨지 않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조리 있게 전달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디서 어떤 교육을 받아야 할까 고민하고 있던 차에 크리스토퍼 교육을 알게 되었습니다.
살면서 살까 말까 망설여지는 건 사지 말고 할까 말까 망설여지는 건 꼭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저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하여 크리스토퍼에 등록하였고 강의를 들어보니 말하는 것에도 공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크리스토퍼 교육은 듣기만 하고 머리로만 이해하는 교육이 아닌 수강생 모두가 발표하는 참여 교육이라는 점이 정말로 흥미로웠습니다. 과정을 거치면서 저 자신도 모르게 자신감이 생겼고 어디서든 기회가 주어진다면 나설 수 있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십니까? 네. 크리스토퍼 교육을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충선 선생님께서는 크리스토퍼 그 교육을 통하여 주요 사마라는 단어를 적절히 사용하시며 말씀을 참 용기 있게 잘 해주셨고요. 크리스토퍼 교육을 통하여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많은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옛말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그런 옛말도 있는데요. 그 말 한마디가 우리가 모르고 했을 때는 그 사람의 상처가 되기도 하고 또 즐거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전달.
He's a one-stop, got your app, making all the panties drop. He's a one-stop, got the app, making my. He's a one-stop, get it right, stop, baby, don't stop.
덩실덩실
자, 화이팅! 자,
너무 좋아요. 재밌어요.
그래요?
크상, 크상, 크상. 다음 주 화이팅!
그래요.
화이팅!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오빤 강남스타일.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어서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완전 미쳐버리는 사람, 저녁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사람. 오빤 강남스타일.